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출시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날짜는 이달 구월 이십사일로 확정이 되었는데요. 디아블로 투가 출시하고 약 이십일 년 만에 리메이크가 되었습니다. 저의 중학교, 고등학교 생활을 힘들게 했던 게임인데요. 자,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가 지금 보시는 사양표보다 안 좋은 것 같다, 내지 애매하다 그러시다면 이 정도 이상급으로 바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첫 번째로 씨피유입니다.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십 세대 만사백 에프 코멧레이크 S 정품이죠. 가장 무난한 씨피유입니다. 뭐 현존하는 CPU 중에 가성비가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씨피유는 프레임을 방어할 때 진가를 발휘하죠. 그래픽카드가 좋은데 씨피유가 좋지 않다. 그렇다면 게임을 플레이할 때 프레임이 낮아 버벅거리면서 플레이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뭐 소위 렉이 걸린다고 하죠. 자, 이 렉을 경험하고 싶지 않으시다면 CPU 유의하시고 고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씨피유에 사용하게 될 두 번째, 자, CPU 쿨러는 딥쿨 겜맥 사백 엑스티입니다. 쿨러의 역사가 깊은 딥쿨에서 나온 이 겜맥스 사백 엑스티는 많은 분들이 찾으셨고 지금도 찾고 있는 그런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자, 많이 찾았다는 소리는 그만큼 성능도 보장이 된다는 얘기죠. 수냉을 넣을 수도 있겠지만 공랭 쿨러를 넣음으로써 충분히 발열 해소가 되기 때문에 굳이 비싼 돈 쓰지 않고 가성비 있게 겜맥스 사백 엑스티를 넣었습니다. 자, 세 번째 메인보드 기가바이트 에이치 사일공 엠 디에스 투 브이 듀러블 에디션입니다. 이 메인보드는 무난한 전원부로 뭐 게이밍이든 사무용이든 그냥 무난하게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메인보드입니다. 네 번째 메모리입니다. 삼성전자 이만 천삼백 팔 기가 듀얼 구성으로 들어갑니다. 국민 구성이죠. 다섯 번째 에스에스디입니다. 마이크론 크루저 비엑스 오백 이백사십 기가입니다. 어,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죠. 어쨌든 윈도우 텐 설치를 하고 나서 대략 이백십 기가 정도의 용량이 남게 되는데요. 뭐 디아블로 투를 제외하고도 뭐 배틀그라운드, 뭐 리그 오브 레전드 등등 본인이 하고 싶은 게임을 설치를 하셔도 그냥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용량을 갖고 있는 에스에스디입니다. 여섯 번째, 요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래픽카드입니다. 펜릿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육공 듀얼 디 식스 십이 기가 제품인데요. 그래픽카드가 다시 비싸지고 있습니다. 삼공육공이면 레저렉션을 즐기기엔 뭐 too much겠지만 낮은 모델을 그 돈 주고 살 바엔 좀만 더 보태서 어, 삼공육공을 사는 게 낫다고 판단해서 펜릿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육공 제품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디아블로2 레저렉션을 제외하고도 이후에 배틀그라운드라든지 그 이상의 뭐 스팀 게임들을 즐기는 데 있어서 그냥 모자람 없이 쓰시기에 좋은 그래픽카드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맥셀리트 맥스엘 게이밍 프로 칠백 와트 팔십 플러스 스탠다드 플랫 제품입니다. 무난한 제품이죠. 팔십 플러스 인증 제품이고요. 전격 파워이기 때문에 에이에스도 짱짱하고, 자, 에이에스가 오 년이죠. 무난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컴퓨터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케이스, 바로 앱코 엔코어 파이브 팬 강화유리입니다. 무난한 케이스고요. 보시는 것처럼 알지비 뽕도 있고요. 보여지기도 좋고 가성비도 좋고 말 그대로 파이브 팬 케이스 자체에 쿨러가 다섯 개가 존재하죠. 그래서, 어, 쿨링 능력도 제법 괜찮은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디아블로2 레저렉션 가성비 구성에 대한 PC 부품들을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하단에 띄워놓은 이 링크를 통해서 저희가 준비한 특가 상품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열 대 한정이고요. 소진이 될 시 이벤트가 종료가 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오셔서 저희 스토어팜을 통해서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컴이쥬의 조립하는 남자 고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